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저에게 카톡으로 수험 상담을 남겨주신 경찰 수험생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이번 주 제가 매주 토요일 날 전과목 학습 설명회를 하고 있는데 학습 설명회 참석하고 나서 다시 추가적인 질문을 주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어제 학습 상담 너무 감사하고 저에게 유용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와서 블로그를 보며 계획 세우던 중 궁금한 점이 생겨 질문드립니다. 지금 저희 세 가지 질문 주셨어요. 첫 번째, 블로그에 지텔프나 한능검을 빠르게 먼저 취득하고 경찰 과목 공부에 들어가라고 하셨는데 주말에 공부하는 식의 병행은 비효율적일까요? 저는 생각했을 때 지금 저랑 그 학습 설명회 했을 때 영어를 그래도 기존에 공부했기 때문에 기존에 영어를 공부했던 분들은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경찰 초시생분들이 계시다면 만약 본인이 지텔프 영어가 기초가 많이 약해요. 그러면 초반에는 저는 생각했을 때는 한능검하고 일단은 지텔프를 먼저 좀 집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상담을 신청하신 수험생분께서는 전에 경찰 영어를 공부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한번 답변 드릴게요. 두 가지 건전제 시험 또한 기본 인강을 듣고 커리를 타야 할지, 필수 과목 때 공부했던 기반으로 기출 해독하듯이 앞서 출제된 문제들을 위주로 봐야 할까요? 저는 봤을 때는 한국사도 공부를 하셨고 그리고 전에 경찰 영어도 공부하셨기 때문에 그냥 기출 위주로 보셔도 충분합니다. 자, 앞서 나왔던 시험들을 한번 풀어보고 점수를 보고 결정할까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시험을 잘 몰라서 더 알아봐야겠지만 그냥 기출을 풀어보는 게 가장 빠르겠죠. 자, 필수 과목 때처럼 두 과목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매진해야 할 합격할 수 있을 정도인지 난이도가 감이 잘 안 잡혀서요. 어렵진 않습니다. 저희 수강생분들도 그냥 빨리 땄어요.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제 실력에 대한 자신감은 별로 없는 편이지만 프리패스 인강 커리에 따라가는 것은 너무 소모적이지 않을까 싶어서요. 또 편차가 있겠지만 취득에 필요한 시간은 어느 정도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한 달 안 걸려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형사법은 김대환 선생님 거, 경찰학은 김재규, 그리고 헌법은 전효진 강사를 추천한 글을 보았는데 이렇게 각 강사별로 기본 강의, 기출 해설 강의만 결제하면 될까요? 어제 설명서에서는 기본 강의와 기출 1단계까지만 인강 듣고 기출 2독부터는 혼자 해독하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아니면 후에 문제풀이 과정 생각하여 프리패스가 나을까요? 저는 일단은 프리패스가 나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문제풀이 과정을 인강을 저는 안 듣는 걸 추천하지만 그거와 별개로 강사를 제가 봤을 때는 바꿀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단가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프리패스가 나을 것 같고, 그리고 형사법의 김대환, 경찰의 김재규, 그리고 헌법의 전효진 강사를 추천하는 글을 보았는데 이거는 추천일 뿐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냐면 수험생들마다 다들 선호하는 강사님이 다 다르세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샘플 강의와 그리고 해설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험생분들마다 다들 수험 스타일이 다르듯이 강사님도 강의 스타일이 다 다르고요. 선생님마다 다 특징이 다 달라요. 그래서 본인과 잘 맞는 강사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근데 만약에 세 강사님이 다들 학원이 달라요. 뭐 그럴 때는 뭐 필요한 거 단가 위주로 들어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만약에 본인이 생각해봤는데 프리패스를 끊으려고 하니까 한 학원에서 끊는 게 낫겠다. 그러면 그 한 학원의 강사들 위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각각 다들 강사의 선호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왜냐면 A라는 강사님의 강의를 듣고 합격하신 분들은 A라는 강사님을 합격 속에서 보통 추천하고, B라는 강사님의 강의를 듣고 합격하신 분들은 B라는 강사님을 추천하기 때문에 이거는 다들 다릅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만약에 그게 다 한 학원의 강사님들이라면 저는 프리패스가 좀 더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프리패스가 가격이 아까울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시험은요, 그냥 빠르게 투자하셔가지고 공부에만 집중하셔가지고 빠르게 합격하는 게 결국 제가 봤을 때는 돈을 아끼는, 아마 돈을 아끼게 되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블로그의 공부법 글을 읽다가 급하게 해결하고 싶은 궁금한 점 위주로 추가 질문 드렸는데 바쁘신 와중에 송구하지만 조금 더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혹시 타이핑 치시기가 힘드시면 전화라도 주시면 제가 메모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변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겠네요. 저도 응원할게요.